예, 안녕하세요. 이병호수집티비의 이병호입니다. 제가 오늘은 아, 영상을 많이 두 번 찍었었는데 두 번 다 뭐 만족하지 못해서요. 제가 지우고 다시 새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벌크로 산 거고요. 아, 그 여기는 제가 없는 동전들을 좀 모아봤습니다. 나라별도, 나라별로도 한 뭐 정리를 해놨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없는 동전도 정리해봤는데요. 제가 없거나 좀 뭐 귀하다 생각되는 동전들입니다. 예, 먼저 영국 동전 먼저 보여드릴게요. 영국, 예, 엘리자베스 여왕입니다. 예, 이게 원 실링, 이게 투 실링인데요. 연도는 자세하게 안 보이시겠지만 원 실링이 천구백오십오 년도에 나왔고요. 투 실링은 천구백육십이 년, 천구백육십오 년도에 나왔습니다. 그래서, 어, 보시면, 어, 엘리자베스는 천구백오십이 년에 즉위를 합니다. 그러니까 이, 이 동전은 엘리자베스 여왕이 즉위 삼 년 됐을 때 나온 겁니다. 여기 보시면 또 하나 있는데요. 이분 남자죠. 연도를 보시면 사십팔 년, 사십구 년인데 이게 원 실링이고 이게, 예, 예, 이게 투 실링입니다. 문양이 굉장히 예쁩니다. 예. 근데 연도가 이, 이 조지 육 세거든요. 어, 영국 동전은 좀 가게를 좀 아셔야 되는데요. 어, 조지 오 세, 그러니까 이 하-, 아버지죠. 아버지 조지 오 세가 있었고, 조지 오 세가 그 다음에 에드워드 팔 세하고 엘버트를 낳습니다. 그 엘버트는 차남이기 때문에 왕이 될 수가 없었는데, 그 에드워드 팔 세가 심프슨 부인, 그 이혼녀죠. 이혼녀하고 결혼하니까 그때는 여-, 영국이 받아들이지 못합니다. 그거를. 그래서 만나지 말라고 하는데 에드워드 팔 세가 아, 왕위를 버리죠. 그래서 행운으로, 어, 왕이 됐고, 자기는 할아버지처럼, 그러니까 아, 아버지처럼 되겠다 그래서 조지 육 세로 예, 명을 받습니다. 그 조지 육 세 동전은 이 또 연도가 중요한데요. 천구백사십팔 년이잖아요. 천구백사십팔 년. 안타깝게도 천구백사십칠 년까지 오십 퍼센트 은하였고요. 천구백십구 년 이전 거는 예, 스털링, 스털링 은하입니다. 구십이 점 오 퍼센트 순은이라고 하죠. 은이 제일 잘, 아, 무르지 않고 잘 쓸 수 있는 게 구십이 점 오 퍼센트인데요. 합금으로 만들어서요. 예, 순은입니다. 이건 은은 아닙니다. 은은 아니지만 그래도 역사가 있는 동전이기 때문에 굉장히, 어, 인터넷에서 거의 한 오천 원 정도의 거래가 됩니다.
예, 요번에는 똑같은데요. 예, 앞면은 똑같은데, 예, 뒷면이 약간 틀립니다. 예, 똑같이 원실링이에요. 예, 똑같이 원실링이고 문양이 틀린데, 아, 하나는 이거는 뉴질랜드입니다. 뉴질랜드, 호주도 이런 그 영국 체계를 썼기 때문에 이때는 원실링이라고, 예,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예, 세겔, 파이브 세겔인데요. 이스라엘 돈입니다. 예, 이스라엘 돈은 제가 있지만 파이브 세겔은 없어서 예, 그 철을 했습니다. bimetal 동전인 십 프랑, 그 다음에 예, 이십 상팀. 그 프랑스 동전은, 예, 프랑스 동전은 뭐 모아보신 분들도 알겠지만, 예, 굉장히 그 예쁩니다. 제가, 제가 그 여기 좀 보여드리는데요. 음, 예, 이렇게 보시면 이게, 이게 큰 게 오 프랑, 그 다음에 이게 이분의 일 프랑, 작은 게 일 프랑입니다. 프랑스 동전은 예, 이건 이십 상팀이고요. 이렇게, 어, 뭔가 좀 수집하는, 처음 보시는 분들은 지금 프랑스 동전 보면 혹해가지고 수집하게 되는데요. 약간 뭐 여성의 관능미까지는 안 가더라도 굉장히 예쁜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저도 처음에, 처음 그리스 동전, 그리스 동전은 글자들이 좀, 예, 신기하고, 예, 그래서 그리스 동전하고 이십 상팀, 이게 처음 제가 이제 수집하게 되면서 본 동전들이거든요. 예, 그래서, 음, 이렇게 철을 해봤습니다. 옛날 생각하고 철을 해봤습니다. 예, 멋있는, 예, 갑옷을 입은, 예, 이렇게 있죠. 파나마 동전입니다. 파나마 동전이 하나 더 있는데, 예, 예, 엄청 크죠. 아마 제가 갖고 있는 동전 중에서 아, 아이젠하워 일 달러, 일 달러만큼 큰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파나마. 예, 파나마 동전.
그리고 어제 보셨던, 예, 우루과이. 예, 우루과이는 저는, 아, 위법에서는 없어서, 예, 그 다음에 얘는, 예, 캥거루 있는 호주 일 달러. 그리고 예, 씨씨씨씨피, 예, 오코페카, 예, 러시아 동전이죠. 차라리 이렇게 씨씨씨피라고 있는 게 오히려 더 그 찾기가 쉽습니다. 러시아 동전 그런 계열들은 글자들이 좀 어려워서 어느 나라 동전이 사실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. 이것은 태국 바이메탈 동전이고 어제 봤던 거고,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, 예, 이 바하마, 바하마 동전인데, 바하마 제도 동전인데요. 제가 이렇게 뒷면에 외국 동전은, 어, 테마가, 제 테마가 배입니다. 그래서 뉴질랜드 오십 센트 그 얘도 그렇고 세계 각국에, 어, 쿠웨이트도 배를 넣긴 하는데요. 이렇게 배 모양 있는 게, 배 모양 있는 것만 모아서 한번, 예, 보여드리고 싶네요. 예, 굉장히 예쁘고 약간 뭐 항해한다는 느낌이 날까요? 예, 그렇습니다. 예, 이거는 예, 캐나다인데요. 캐나다나 그 영연방 제도, 그 미국도 그렇지만 이렇게 이십 퍼센트 뒤에 이렇게 컬링이거든요. 이 컬링. 이렇게 올림픽 마크, 앞에 올림픽 마크도 있고요. 이렇게 다양하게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데 한국은 이런 메시지 전하는 기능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거의 그냥 돈은 그냥 돈이다. 더 이상 메시지를 전하는 거, 수집을 하는 거는 아니다라. 한국은 그렇게 강력하게 메시지를 보내는 것 같습니다. 한 번도 그 돈, 돈의 뒷면에 뭘 새긴 적이 없어서요. 예. 그리고 싱가포르, 예, 일 달러. 싱가포르 일 달러 한 팔백 원 정도 하죠. 네. 예. 그리고 예, 몇 가지 더 홀더 작업을 예, 해보겠습니다. 예, 오십일 개, 이거 오십일 개 주 기념, 예.
예, 미네소타인데요. 예, 예, 기념 하나 나왔습니다. 예. 뭐 그렇게 엄청 귀한 건 아닌데요. 그래도 제가 지금 모으고 있는 거라서, 예, 굉장히 그 보존이 굉장히 잘 된 것 같습니다. 네. 예. 그리고 예, 하나 더. 예. 언뜻 보면, 예, 언뜻 보면은 그 나라를, 나라 이름을 알 수가 없습니다. 오 코로나. 오 코로나 굉장히, 예, 비싼 동전이었는데, 예, 여기 보시면 여기 뒤에 영어가, 예, S V E R I G E라고 써있고 천구백팔십삼 년이라 써있습니다. 예, 스웨덴, 스웨덴 동전입니다. 예, 스웨덴 오 코로나. 굉장히 동전이 스웨덴 동전이 노르웨이나 그렇고 간결합니다. 이렇게 오 코로나 하고 뒤에 뭐 왕관 이렇게 이렇게 예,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. 예, 더 많은 동전이 있는데요. 네, 다음에 한 번 더, 예, 보여드리고요. 아, 세계 각국의 나라별로 정리해 보니까 한, 아, 못해도 한, 한 칠십? 백 개? 나라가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 번 더 나라별로 한 번씩 더 보고, 예, 이거 정리하고 나라별로 정리하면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이병호수집티비의 이병호였습니다.